있습니다. 신개념 복합 문화 공간인 강진 오감통이 개장한 지 꼭 1년이 됐습니다.
하지만 관광객들로 넘쳐날 거란 기대와는 다르게 주말에도 썰렁한 모습은 적잖은 실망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문연철기자가 보도합니다.
영호남 록 페스티벌 공연이 있던 날, 주말 낮부터 밤까지 이어지는 무료 파티 공연이었지만 관광객이나 주민보다는 밴드 멤버가 대다수입니다. 오감통 식당가는 점심시간인데도 한산하고 전통시장과 벼룩장터는 상인들만 자리를 지킬 뿐 찾는 손님이 거의 없습니다. 5일장이 열린 평일 오감통의 북적거리는 모습과는 큰 대조를 보이고 있습니다.
주말에 관광객들은 오긴 와도 많이 안 와요.
음악과 음식, 시장이 한데 어우러진 신개념 복합문화공간이 목표였으나 기대에 한참 못 미치고 있는 겁니다. 음악 창작소는 그나마 지역 주민과 음악 동호인의 활용도가 높아 위안이 되고 있습니다. 예산과 행정력을 집중 투자한 오감통이 제자리를 찾기 위해서는 과감한 혁신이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 5일장을 주말 상설시장으로 바꾸고 마량 놀토 수산시장과 가우도와의 연계 코스를 개발하는 방안도 제시되고 있습니다. 또한 볼거리, 먹거리, 즐길거리가 인근 장흥 토요시장에 크게 못 미치는 점도 오감통의 경쟁력 확보를 위해서 시급히 풀어야 할 숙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MBC 뉴스 문현철입니다.